지난 시월 삼십일 포항 촉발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시민들이 포항지진특별법의 조기 제정을 촉구하는 대규모 상경 집회를 열었습니다. 포항 일일일오 촉발지진 범시민대책위원회는 국회 앞에서 포항시민 및 재경 포항 피해가족 등 삼천여 명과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이날 집회는 풍물단 공연을 시작으로 피해 주민 대표 호소문 낭독과 결의문 낭독, 구호 제창, 우리의 소원은 특별법 제정 개사곡 합창 등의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와 함께 범대위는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와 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를 만나 이번 정기국회 내에 우선 법안으로 포항지진 특별법을 반드시 제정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포항시민들은 포항 촉발 지진이 일어난 지 이 년이 되었음에도 이천여 명의 이재민들이 임대아파트 등 임시주택에 살고 있다며 시민들의 고통이 상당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여야를 막론한 초당적 협력으로 현재 산자위에 상정돼 있는 특별법이 이번 정기국회 내에 반드시 통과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